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담당자가 확인하고 현장으로 즉시 출동해서 신속하게 복구를 진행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먼저 잠그고 바로 골드홈으로 <laughs> 연락하면 되는 거네요.
네. 예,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laughs> 네네. 그런 경우에는 항상 점검하시고 외출을 하셔야 합니다. 네, 저희 골드홈은 시공에서 끝나지 않고.
안녕하세요. 골드홈 리포터 장예림입니다. 골드홈은 전국 각지에 2,000채 이상의 농촌주택을 시공해 왔는데요. 특히 직접 찾아가는 애프터 서비스 시스템으로 많은 건축주님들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현장을 총괄하고 계신 농촌주택 개량사업단 골드홈의 최현식 이사님을 모시고 어떻게 애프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림씨. 네, 반갑습니다. 농촌주택 개량사업단 골드홈의 최현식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골드홈은 정말 전국 어디든 방문한다고 하는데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모두 직접 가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골드홈 애프터 서비스 팀은 전국을 순회하면서 직접 방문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고객이 계신다면 어디든지 달려가고 있습니다. 시공만 잘한다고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이후에 관리까지 책임지는 것이 골드홈의 약속입니다.
와, 지금 말씀만 들어도 정말 든든한데요. 건축주분들은 전원 생활을 훨씬 좀 편안하게 하실 것 같아요. 그럼 집에 하자가 생기면 주로 어떤 문제들이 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아무리 완벽하게 시공을 해도 생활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빗물에 의한 누수, 겨울철에는 결로에 의한 습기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 이런 문제는 주택 구조나 생활 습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정확히 진단하고 조치를 해야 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걸로 들어보면 단순히 수리만 하는 게 아니라 집의 전반적인 컨디션을 관리하는 그런 점검 서비스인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요즘 집 짓고 나서 시공회사가 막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그럼 골드홈은 10년, 막 20년 된 집도 관리가 들어가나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일부 건축주분들께서 개인 시공업자에게 일을 맡기셨다가 하자가 생기면 연락이 안 되고 그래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골드홈은 25년의 역사를 가진 주택 시공 전문회사입니다. 그래서 10년 뒤에도 25년 뒤에도 고객이 불편을 말씀하시면 직접 찾아가서 점검해드리고 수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랜 기간 축적된 애프터 서비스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시공 방법을 개선해 왔고 또 그것 때문에 최근에는 하자 발생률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살다 보면 갑작스러운 일이 생길 때도 있잖아요.
네네.
예를 들어 막 물이 새거나 뭐 이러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주 속상하겠죠.
네.
<laughs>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laughs>
우선 응급조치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물이 새면은 수도 계량기 밸브를 잠가 주셔야 합니다. 물이 흐르지 않게 막는 것이 중요하고요. 골드홈 애프터 서비스 센터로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확인하고 현장으로 즉시 출동해서 신속하게 복구를 진행합니다. 이런 대응 체계가 잘 갖춰져 있어서 많은 고객분들이 골드홈은 믿고 맡길 수 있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당황하지 말고 먼저 잠그고 바로 골드홈으로 <laughs> 연락하면 되는 거네요.
네. 예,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laughs> 네네.
이게 주택관리와 관련된 이런 소소한 문의도 좀 많을 것 같은데 보일러나 이런 전기 문제 같은 경우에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의외로 간단한 문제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겨울철에 보일러를 켜기 전에 기름통 아래에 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이 있으면 점화가 되지 않습니다. 한 번만 간단하게 점검해도 예방이 가능한 거죠. 또한 전기 분전함의 누전 차단기는 차단기를 보시면 빨간 버튼이 있거든요. 그 버튼을 한번 눌렀을 때 딸깍하고 떨어지면 정상적인 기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응이 없으면 불량이기 때문에 바로 전문가한테 연락을 주셔야 하겠죠. 이런 기본적인 점검하는 습관만으로도 큰 고장 없이 집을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뭐 정화조나 뭐 하수배관 쪽에서도 애프터 서비스 요청이 자주 들어오진 않나요?
네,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정화조는 1년에 한 번 청소를 하지 않으면 집 주변에서 냄새가 많이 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욕실 바닥에 트렌치라고 하는 욕실 바닥에 그 봉수의 물이 마르면 트렌치에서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아주 불편하겠죠. 이럴 땐 가끔씩 물을 흘려보내서 봉수에 물이 마르지 않도록, 특히 장기간 외출할 때 그런 경우에는 항상 점검을 하시고 외출을 하셔야 합니다.
네. 네, 이렇게 꿀팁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농촌주택 개량사업단 골드홈 최현식 이사님과 함께 애프터 서비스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전국 어디든 직접 찾아가는 시스템 덕분에 골드홈의 건축주님들은 정말 편안한 전원 생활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골드홈은 시공에서 끝나지 않고 관리로 신뢰를 이어가는 회사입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건축주님들께 더 빠르고 더 세심한 애프터 서비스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골드홈의 모든 건축주님들 편안하고 행복한 전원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